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아, 일라오이 오랜만에 오랜만에 한번 일라오이 한번 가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 리트 갑니다. 이거 처형 오익 리트 갈게요. 안되겠어. 사격에? 자리 나쁘지 않아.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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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연패를 탈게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뒤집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원, 이거 뭐냐면 봐봐, 이게 처형이잖아요. 워윅이 궁극기가 이제 처형으로 되면은 인피복원 주면 엄청 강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살살 연패 타보겠습니다. 가자고. 와, 진짜 잘 졌다. 기가 막히다. 그렇지. 야무지게 삼 연승이 아니라 삼 연패. 일단 슬큰지 하나. 와, 이번 판에 워윅 기가 막히게 잘 나오고요. 한 요정도 파워 정도로 가겠습니다. 연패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처형 발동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딜 차이가 말도 안 되게 심하네. 어우, 아파라. 안 나오죠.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증강체 기도해도 되고 초밥집 기도해도 되고 지금 뒤에 많아. 천천히 가도 전혀 쫄릴 게 일도 없는 상황이야. 어우, 잘 졌다, 잘 졌다. 이래서 돌연변이를 줘야 돼. 이게 고정 데미지로 뚫어야 돼요, 이런 거는. 기다려보세요. 부금온! 나는 믿고 있었어! 아, 이번 판에 드디어 각이 나왔구나. 자, 돌연변이 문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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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슥슥 다음 턴에 어, 들어가고 천천히 가자, 가자. 이제 사, 벌써 삼 돌연변이 처형. 여러분들은 놀랐잖아요. 나 놀라지 않은 거 같지? 나도 엄청 놀랐어. 이게 나올 줄 몰랐어. 아니, 나도 놀랬어 진짜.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지? 자, 처형. 지금도 처형인데 고정 데미지 나오면은 난리 나요. 아직은 워윅 삼성과 그게 안 나와서 그런데 큰일 납니다. 지금 상대방들 긴장해야 돼. 돈관리 야무지다. 워윅만 잘 나오면 돼 이제. 비에프 들어왔? 자자자자자자자. 이번 판에는 사격에까지 받았기 때문에 워윅 데미지가 더 늘어나죠. 자, 이거 도전자 하나 넣어주시고 이제부터 reroll.
배가 출출한 밤인.
길을 밝혀줘. 길을 밝혀줘. 안녕.
뭐지?
웬 코그모가 나오는 거지? 자, 뚫을게요. 삼 돌연변이로도 뚫을 수 있어 지금. 충분히 뚫어. 못 뚫는 것 같은데? 오 돌연변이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약한데? 아닌데 강한데? 이제부터 슬슬 파워 나온다. 와, 나이스. 연패를 딱 기가 막힌 타이밍에 끊는다. 그렇지. 뭐야? 뭐야?
다 해치워주겠어.
뭐야 이 코그모.
길을 밝혀줘.
뭐지? 어? 설마 오익이냐? 아니지? 어휴, 깜짝 놀랐네. 오익 팔아. 왜 그런 거 가지고 있어? 깜짝 놀라게 사람. 진심 놀, 짐신 깜짝 놀람. 역시 고정 데미지 안 들어가니까 약간 녹이는 속도가 많이 아쉬워요. 뒤집개가 여기서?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오익.
네, 한번 뛰어볼까?
오케이. 아, 아슬아슬하게 안 나오네. 이거 static을 하나 코그모를 주고요. 음전자를 집어서 오돌연변이를 갖추죠. 오돌연변이를 음전자로. 덤 쪼아놨어. 아이템 아끼지 마라. 지금부터 필요한 거는 피관리야. 피관리를 해야지 워윅 삼성과 오돌연변이를 갖출 수 있어. 너무 아끼면 안 돼. 어, 지금도 충분히 세. 약하지가 않아. 오케이. 피관리 좋아요.
다음은 네가 맡아.
워윅 삼성이랑 처형 찍고 신세계를 경험하게 해줄게. 뽕맛의 신세계. Come on come on. 일단 코그모 삼성 좋았어. 와, 이번 판에 도전자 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아니 돌연변이 처형에 무슨 돌연변이 꿀 발라놨냐? <laughs> 사람들 왜 다 돌연변이야? <laughs> 아니 돌연변이를 네 명이서 가는데 내가 코그모 삼성 찍은 게 웃음벨이네. 돌연변이 들어와 음전자.
서두를 것 없어.
어...
타협하지 않는.
어... 재미없어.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끝. The end. 끝났어. 보여 간다. 이거 매드무비 브금 on 해야 돼 이거.
회피 그만 떠. 야, 회피 그만 떠. 회피 뜨지 마. 아, 회피 좀 그만 떠. 아, 아 회피 미치겠네. 와, 사냥의 전율 갈까요? 좋았어. 참고로 이거 할 때 팁은 초가스를 안 쓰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오돌연변이 삼화공을 갖춰야 되다 보니까 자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초가스 안 쓰고 그냥 문도 쓰는 게 좋습니다. 다시 매드무비 브금 좀 가자. <laughs> 초가스 뭐하냐? 초가스 귀엽다 귀여워. 와, 아이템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었어? 자, 구인수에다가 뭐 가엔 정도? 일단 아이템 한번 볼까요? 싸움 구도 보고 하죠. 화공 뭐? 뭐 먹을, 아 잠깐만, 집행자는 좀, 아 선생님, 집행자는 반칙이지. 누가 집행자 쓰래? 어? 집행자 쓴 사람 누구야? 다 나와. 다 죽여버릴란게. 감히 집행자를 써? 너무 괘씸하고요. 들어와. 누구냐? 이건 나중에 워모그 같은 거 만들어서 그 문도한테 줘가지고 이거 집행자 풀면 좋겠죠. 워윅 집행자. 아, 이거 진짜 예능덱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가끔 성능이 진짜 미친 예능덱들이 있거든. 풀템 초가스. 아이고 어이구, 야 이걸 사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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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들어가시고. 야 근데 돌연변이밖에 먹을 게 없다. 야 돌연변이 나 너무 많은데 이건? 자, 한번 레벨업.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
도전자 하나만 뽑아볼까요?
안녕.
덕분에 이게 완성이 되네. 이것도 뭐 나쁘진 않죠. 어쨌든 공성 늘어나니까. 아, 우리 초가스 한입거리 먹으러 왔어요. 맛있죠? 냠 냠 냠. 어머니 마트 다녀오셨어요? 우와, 카이사 뭐야? 아우, 레벨업하고 육도전 각인데 진짜로? 오케이, 다행히 서풍 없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강영욱님이 오셔도 못 말립니다. 이 개는. 강영욱님이 와도 이 개는 못 막아 진짜로. <laughs> 오케이, 컷. 가엔이랑 복원 딱 카이사한테 넣어두고 갈게요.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회피가 많아가지고 문제인데, 회피가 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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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초가스 아이슈크림 먹방 갑니다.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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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뭐지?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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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 확실히 씨씨한테 좀 약하긴 하다. 더 빨톱이 있으면 진짜 좋겠다.
졌다.
가봐.
두려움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문도해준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칠도련변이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코그모 삼성 진짜 버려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심 버려야 될 것 같아. 코그모 삼성 미안해. 저희와 함께 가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도망치.
이거 블루 탐켄치로 바로 삼킬게. 블루 탐켄치 넣어가지고 백스를 아웃시킬게요 이거.
폭풍 다가오네요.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일단 일단 집중해봐. 괜찮아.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블루 탐켄치 줘야 돼. 쫄지마 쫄지마. 강영웅님?
네!
강영웅님?
네!
강영웅님 혹시 이거 못 말리시나요? <laughs> 아, 해피가 와, 어떻게 용녀들한테 밀리냐. 아니 이건 아니지.
내 차례다.
아, 제발 떠줘. 아, 이게 안 뜬다고? 제발 떠줘. 할 수 있다고 해줘. 이젠 다르다? 그렇지, 이게 지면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지면은 밸런스 파괴지. 아, 근데 겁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야, 베이가 삼성 나오겠는데? 저 사람, 저 선수 지고 있는데 웃고 있어 지금. 왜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게 매너야. 내가 서렌 당할 때 기분이 너무 안 좋아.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가자. 블루 탐켄치로 백스 바로 먹어치운다. 묻힌 전략. 바로 뒷라인 돌입. 전략 좋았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긴 해. 그러니까 변수가 있긴 하거든? 근데 다음 턴에 지금 <laughs> 위기가 있거든, 내 인생에. <laughs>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아직 모른다. 안 모른 척도 안 되냐? 최선을 다해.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아직 몰라. 이거 온다. 온다. 와, 온다. <laughs> 뭐야, 베이가 공이 온다. <laughs> 베이가 공이 온다. 베이가 공이. 아, 겁나 세다. 오케이. 자, 이상으로 요들을 못 이기는 처형 워윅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야스 따봉. 어차피 못 이겨.